버스와 승용차로 꽉 차던 차도에 차가 사라졌습니다. 인력거부터 세발 자전거까지 다양한 자전거가 차도를 점령했습니다. 차도 위를 여유롭게 걸어다니는 모습도 눈에 띕니다. 차가 사라진 차도를 맘껏 누리는 시간.
오늘 이렇게 차를 막아놓고 우리만의 시간을 줘서 너무 고맙네요. 정말 좋습니다, 기분이. <laughs>
제가 여기를 자주 오면서 한 번쯤은 여기에 차가 없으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여기 차가 없음으로써 기존에 겪을 수 없었던 문화를 더 많이 느낄 수 있고 사람들과 같이 공유할 수 있고 이런 문화도 같이 체험할 수 있다는 게 엄청 좋은 것 같습니다.
화성행궁 광장에서는 생태교통의 의미를 찾는 다양한 체험 행사가 이어졌습니다. 자전거 페달을 밟아서 생긴 동력으로 솜사탕을 만들어 보기도 합니다.
자전거를 타서 전기를 만드는 다음에 솜사탕을 만드는 게 신기했어요.
자동차가 사라진 거리, 생태교통 수원 십 주년을 맞아 열린 생태교통 수원 뉴페스타 현장입니다. 생태교통 수원 이공일삼 이후 확 달라진 행궁동은 도시 재생의 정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 년 전 부시장 시절 생태교통 수원 이공일삼 총감독을 맡았던 이재준 수원특례시장은 앞으로의 십 년을 향해 남다른 감회를 전했습니다.
수원은 늘 언제나 선도적인 실천을 했습니다. 십 년 전에도 그랬고요. 지금도 앞으로 십 년 뒤를 위해서 선도적인 실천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십 년 만에 열린 생태교통 수원 뉴페스타는 이공이삼 생태교통 수원 포럼을 끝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지속가능한 도시를 꿈꾸는 수원시는 앞으로도 일상 속 정책을 통해 생태교통 문화를 확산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수원 아이티비 뉴스 이근아입니다.